매일 묵상 23년 9월 18일 월요일 성도의 교제가 주는 풍성한 기쁨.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에서 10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더 이상 참지 못하고 우리만 아테네에 남는 것을 좋게 여겨 우리의 형제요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동역자인 디모데를 여러분에게 보냈습니다. 이는 여러분을 견고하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격려함으로 아무도 이 환난 가운데서 요동하지 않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우리가 이런 일을 위해 세우심을 받은 것을 잘 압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환난당한 것을 여러분에게 예고했는데 실제로 그렇게 됐고 여러분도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더 이상 참지 못해서 여러분의 믿음을 알아보려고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여러분을 시험해서 우리의 노력을 헛수고로 만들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은 디모데가 여러분에게서 돌아와 여러분의 믿음과 사랑에 대해 기쁜 소식을 우리에게 전하고 또 여러분이 우리에 대해 항상 좋은 기억을 갖고 있고 우리가 여러분을 보고 싶어 하듯이 여러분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이여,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 여러분의 믿음으로 인해 위로를 받았습니다. 여러분이 주 안에서 굳게 서 있다니 우리가 이제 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으로 인해 기뻐하는 모든 기쁨에 대해 우리가 하나님께 여러분에 대해 어떤 감사를 드릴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여러분의 얼굴을 보고 여러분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온전케 하기 위해 밤낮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묵상 길잡이. 믿음과 사랑이 넘치는 교제를 통해서 성도들이 서로에게 생의 기쁨과 희망을 주는 교회를 세워가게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절에 아덴은 고대 아티카 지역의 중심 도시였으며 현재 그리스의 수도인 아테네를 말합니다. 이 이름은 수호신 아테나, 싸움과 지성의 여신으로 로마 신화에서는 미네르란 이름으로 유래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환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신실한 사역자의 방문과 위로임을 알고 아들처럼 여기는 디모데를 파송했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첫째, 동역자의 중요성. 신앙생활을 해나가다가 보면 위기를 만나 믿음이 흔들리거나 기쁨이 사라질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 필요한 것이 신실한 동역자의 위로와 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로 간 디모데가 바로 그런 동역자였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동역자가 있어야 하며 우리가 그런 동역자가 되어줄 수도 있어야 합니다. 둘째, 서로에게 기쁨이 되는 성도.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 방문 사역을 마치고 바울에게 돌아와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굳은 믿음과 사랑으로 은혜롭게 이겨내고 있었으며 바울을 그리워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도는 고난 속에서도 믿음과 사랑으로 서로에게 기쁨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 바울에게 있어서 데살로니가 성도의 존재 자체가 큰 기쁨이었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 성도는 바울의 자랑이며 영광이었습니다. 바울은 그런 성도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더 나아가 직접 그들을 만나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더욱 믿음이 온전해지도록 도울 수 있기를 간절히 원했습니다. 교회는 사랑의 공동체이기에 성도는 서로를 사랑할 때 가장 아름답습니다. 다른 성도를 존귀하게 여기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며 축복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 교회의 풍성한 교제와 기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삶의 적용. 아름다운 성도. 장로회 신학대학에서 상담을 가르치던 이상억 교수님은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 이야기라는 책에서 아름답다는 말의 어원을 옛 우리말에서 찾습니다. 15세기 고어 중 아름이 바로 나를 지칭한다는 것입니다. 이 교수님은 나다운 것이 아름다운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 교수님은 아름은 다음이라는 풀이도 소개합니다. 아름이란 몸이 아픈 상태를 말합니다. 이는 질병과 시련, 아픔을 이겨내기 위해 몸부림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려움을 극복해가는 모든 삶의 과정이 아름다운 것입니다. 오늘 시련을 이겨내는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다른 성도들에게 힘을 주는 믿음의 동역자가 되기로 결단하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가 서로의 믿음을 세워주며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